나 그거 봤는데 쇼츠에서 스타벅스에서 뭐 엄청 돈 아끼는 법 이런 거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무슨 무제한 음료 쿠폰이 4,000원에 판대요. 그걸 들고 가서 마시면은 막 그냥 벤티 사이즈 이렇게 해서 살 수 있다고 봤던 것 같은데. 스벅을 그냥 안 가면 되는 건데. <laughs> 아 맞아, 텀블러 쿠폰 이런 건가? 근데 약간 벤틀리 가져가도 되나? 벤틀리는 800ml잖아. 이거 가져가도 여기 넣어주나? 벤틀리가 아닌가? 스탠리. <laughs> 스탠리. 벤틀리는 자동차구나. <laughs> 아니 스탠리랑 어떻게 벤틀리랑, 아니 같은 땡땡 같은 티귿 리을인데 헷갈릴 수도 있죠. 같은 티귿이랑 리을인데 헷갈릴 수도 있지. <laughs> <laughs> 벤틀리 샀구나 르르땅. 그거 알지? 벤틀리, 벤틀리, 벤틀리. <laughs> 약간 그 쇼츠. 벤틀리 소리야? 스탠리. 결국 틴트를 팔아서 벤틀리를 샀구나. <laughs> 현대이.